우리 춘향이 아리랑은 한 천 명 이상 돼야 공연을 하시는 분인데 오늘 그 인원이 많이 가신 관계로 좀 서운하시지만 여기 계신 분들 일당 백 해가지고 천 명이라고 생각하시고 멋진 무대 마지막 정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힘찬 박수로 정리하겠습니다.
네, 감사드립니다. 네, 우리 한국의 아리랑이 전 세계에서 최우수곡이 됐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 민족의 노래 아리랑을 어, 다 함께 같이 음악 없이 해야 또 편안하실 것 같아. 그래서 어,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아리랑은 하늘의 소리요, 민족의 노래요, 얼가 혼의 노래입니다. 다 함께 부르시죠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홍익인간 이와 세계 정신이 되어 국민 모두 하나 되어 나라 바로 지키세. 다 같이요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이순신 정신을 되살려서 국민 모두 하나 되어 나라 바로 지키세. 다 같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동일을 이루세, 동일을 이루세. 우리는 한민족 단군의 자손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. 내 의상처럼 자, 우리는 하나요, 우리는 하나요, 우리는 한민족, 우리는 하나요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